레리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김지연 교수님 모시고 이어서 좀 말씀 듣겠는데 여가부 성교육을 학부모들이 엄청 반대하더라고요. 뭐 이상한 책을 추천한다, 문제 많다 이런 내용이에요.
<laughs> 원장님도 아이들 많으시죠, 그죠?
아, 그렇죠. 예, 예.
그렇죠. <laughs> 원장님 아이가 초등학교 1학년인데 키스할 때는 입을 어떻게 벌려야 되고 상대방의 혓바닥이 어떤 느낌인지 막 나열을 하고 묘사를 하면 기분이 막 좋겠죠.
아유, 저는요, 제가 좀 원색적이고 좀 심한 표현을 좀 쓸게요.
<laughs>
나는 그렇게 말하는 네 혓바닥을 내가 <laughs> 검사를 하고 싶어 진짜.
예.
아니, 진짜 그 옛날 말로 우리 뭐 혓바닥을 뭐 자르니 마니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아, 어떻게 초등학교 1학년한테 그런 거를 말을 해?
<laughs> 그렇죠.
<laughs> 아, 참.
근데 지금 이게 제가 이제 오바가 아니라 제가 이제 하는 게 이제 교육이다 보니까는요. 정말 많은 제보를 받고 많은 학부모들을 만납니다. 많은 목사님도 뵙고 아이들도 만나고 그러니까 막 굉장히 다양해요. 예, 요즘에는 특히 막 차별금지법 열심히 반대하는 또 남성 동성애자와 토크 중인데요. 이게 굉장히 레인지가 다양한데 아무리 레인지가 다양해도 그분들이 다 천편일률적으로 이건 좀 아니다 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제 여성가족부가 나다움 책장이라는 이제 그 일종의 이제 추천 도서들이죠. 이렇게 이제 책장을 나답게 만드는 책장을 여자다움도 아니고 남자다움도 아니고 나다운 책장을 꾸며라. 그래서 나다움 책장이라고 하면서 책들을 200권이 훨씬 넘는 책들을 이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책들 하나하나 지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그 레리 가족 여러분들이 전부 다 쓰러지게 돼요. 그래서 제가 학부모들이 정말로 진정으로 항의했던 거 그 중에 몇 가지만 좀 보여드린다면은요. 이거 근데 이거 초등학교 1학년들도 다 보여주라고 지금.
표지는 동화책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핑크에다가 하트에다가 예, 예.
자꾸 예, 마음이 뭐 끌린다면 이러고 번역책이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를 제가 이제 다른 데서 이제 학부모 단체 교육인 이럴 때 보여드리면 <gasps> 다 놀래요, 너무.
여기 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막 저 화면 이렇게 그 모자이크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주여.
근데 이게 초등 1학년들도 다 추천받고 있는 책인데 모자이크 처리해야 된다는 게 좀 아쉽긴 한데요.
야, 그거 안 되지 저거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방송에 나가면은 난리가 분명 날 텐데 문제는 이거를 초등 1학년부터 아주 그냥 열심히 읽으라고 필독.
아니 표지 한 보면은 완전히 동심이구만.
예.
여는 순간 동심 파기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가부가 추천을 안 해도 그냥 애들이 볼 수밖에 없을 정도로 좀 외설적인 부분이 있지 않느냐 할 텐데 그거랑 다른 게 추천을 하면 학교마다 다 비치를 하거든요. 3,200권이나 또 이게 여가부에서 직접 이걸 갖다 배포를 하고요. 이런 종류의 책들을. 근데 이 책이 또 이제 이건 이제 그 중에 일부입니다.
예, 이게 이 성적인 지식을 어릴 적부터 아주 많이, 그렇죠.
제목은 자꾸 마음에 끌린다면이네요.
근데
제목은 좋네. 마음이 들어가니까. 그 내용이 완전히 와, 주여 주여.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행동으로 이제 유발이 된 이 책도 있는데요. 이것도 어떻게 뭐 모자이크 처리하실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걸스토크예요.
제목이 사춘기 라면서 정작 말해주지 않는 것들.
예. 라면서 정작 말해주지 않는 것들. 그래서 이제 여자아이들의 토크네요. 걸스 토크네요. 여자아이들이 수다 떠는 거 어떤 거 얘기하나요? 근데 이제 이 책에 보면은 너무 많은 분들이 이거 이래도 되는 거냐고 이제 얘기들을 하시는데요. 이건 정말 방송에서 잘릴 것 같은데.
아니 뭐 책으로 애들 보라는 책인데 방송에서 못 나갈 거 있겠어요?
예, 애들 보라는 책인데요. 제가 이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보면은 이제 여러분 왜 초등학교 1학년들이 왜 키스와 섹스 사이를 알아야 되는지 이제 학부모들이 항의하는 거예요. 그렇게 궁금했던 스킨십이었지만 막상 내 일로 다가왔을 때는 그리 좋지는 않았어. 이게 키스구나. 버섯하고 느낌이 다르고, 그래. 예. 그러면서 입을 더 벌려야지. 깬다. 그러면서 별 느낌 없기는 그쪽도 마찬가지 하면서도 사실 이런 행위를 하는 걸 보여주는 게
할 수 있다라는 신념을 심어주는 거죠.
충동과 호기심을, 그렇죠.
이제 학생들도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충동과 호기심을 막 자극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미취학 아동들에게 동화책으로 또는 초등학교 1학년들에게 이렇게 엄마 아빠 이렇게 성관계를 해서 너를 낳았어라는 거를, 예,
야, 그 책 제목이 뭐예요? 그거는 아기는 어떻게 태어날까?
예, 75년도에 이제 덴마크 책인데요.
아니 표지는 다 동화책이야. 표지는 무슨 동화책 같은.
예, 그렇죠.
근데 내용이 완전히 와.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뭐 이제 뭐 자연 이렇게 분만도 잘 나와요.
야, 저거 뭐야 저거. 야.
근데 이제 이게 이걸 가지고 뭐 이거 팩트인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요 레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꼭 이제 이걸,
아니 그게 팩트라고 괜찮을 것 같으면은 차라리 뭐 음란 동영상은 팩트 아닌가? 그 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보니까 음란 동영상 수준이네 책들이. 야.
사실 이걸 가지고 이제 학부모님들이 이제 땅바닥에 저렇게 이제 깔아놓고 아이들에게 보여주지 말라고 이제 바닥에 이렇게 깔아놓고 막 현수막 만들어서 막 분노한 학부모들의 모임 이래가지고요. 막 이제 막 시위를 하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또 이제 막 이제 또 여가부 쪽에서는 일부 사과를 또 하기도 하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데요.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거는요. 이제 이게 좀 아닌 것 같아요 하면서도 뭐라고 이 책을 읽어주는 유치원이나 학교에 반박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나는 적어도 초등학교 1학년은 우리 아이들이 또는 미취학 아동들이 또는 우리의 아이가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는 분들에게 어떻게 이제 그 논리를 좀 탑재해드리고 싶으냐면은요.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는 것만은 좀 약하니까요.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성적인 지식과 일반적인 지식은 정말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일반적인 지식은 예를 들어서 우리 뭐 태종태세 문단세, 조선 왕 이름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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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는 뭐 2, 3은 6, 2, 4, 8, 9, 9 수학적 지식이잖아요. 또는 아이작 뉴턴의 작용 반작용의 원칙, 또는 뭐 중국의 이제 나라 순서, 은주 춘진하니 수당송원 명청, 이렇게 이런 것을 이제 일반적인 지식이라고 우리가 본다면은요. 또는 뭐 학 접는 법 이런 거요.
제가 원장님한테 질문 하나 한다면요. 원장님은 태종태세 문단세를 배우고 났을 때 거기에 대한 충동, 욕구, 더 알고 싶은 호기심, 행동화, 그래서 막 그걸 더 알아보기 위해서 조선왕조 실록을 읽어보고 싶고 한문을 배우고 싶고 막 태종이 어떤 사람인지 막 서칭하고 막 그렇게 막 충동이 일어나신다.
아유, 전혀요, 전혀요.
그렇지 않죠?
예, 예.
막 이 그 사칙 연산을 배우고 나니까 이제 막 방정식이 이제 알고 싶고, 방정식 배우고 나니까 이제 막 함수가 알고 싶고, 함수를 배우고 나니까 이제 미적분이 알고 싶고 막 그러셨죠.
아, 전혀, 전혀.
그렇지 않죠?
예, 전혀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지식은 지식으로 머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 지식이 주어졌을 때 거기에 대한 굉장한 호기심이 있다면 그 분야 천재일 가능성이 높죠. 막 아이작 뉴턴의 작용 반작용 배웠더니 막 물리 실험을 해보고 싶었죠.
아니요, 전혀, 전혀.
그렇죠?
예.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아이가 있다면 천재가 되면 <laughs> 그렇죠.
그러나 아이작 뉴턴의 반작용 별로 알고 싶지도 않았어요, 애초에.
그때부터 우리가 과학 안 했잖아요.
예, 그냥 시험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한 거지.
근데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나 별로 알고 싶지도 않았어.
근데요, 성적인 지식은요, 인간 내면에 있는 성적인 욕구와 충동과 호기심과 결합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서칭해보게 만들고 따라하게 만들고 내 가치관과 충돌을 일으키게 만들고 내가 이런 거 해도 되나? 이걸 엄마가 아셔도 되나? 가풍과의 충돌, 하나님이 기뻐하시나? 신앙과의 어떠한 이제 역동. 그게 성적인 지식의 차이점입니다. 그러니까 즉 성적인 지식은 행동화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왜? 인간의 내면에 있는 욕구와 결합을 일으키기 때문에. 근데 뭐 누군가는 굉장히 이제 물리학적인 욕구가 강하다. 그 사람은 그냥 굉장히 들고 파가지고 아이작 뉴턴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성적인 지식은 그런 천재성이 없는 그 누구라도 성적인 욕구와 충동과 호기심이 탑재되어져 있고, 그것을 성경이 나무라는 것이 아니고 결혼을 통해서 성의 지평을 열어가라. 생육번성 충만 정복 다스림에, 그렇죠. 어떠한 한, 그렇죠. 그 포인트로서 주어진 것이고 그게 음욕의 죄로 가지 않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책들은 아이들의 삶에 대한 통찰, 성찰, 인사이트, 배경 지식, 절제력, 충동 절제력, 나에 대한 뚜렷한 바른 정체성 같은 게 주어지기 전에 고도로 성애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학부모들이 걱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을 부추기는 거네요.
그렇죠. 해보고 싶다.
그래서 부추기는 거네요.
따라해보고 싶다. 그래서 절제력은 없는데 성적인 욕구와 호기심을 자극하는 지식이 과도하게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성적인 인포메이션을 막 주기에 급급한 거가 위험할 수 있어요. 다른 지식과 달리 인간의 내면에 있는 성욕이나 그 호기심과 역동을 일으켜서 행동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행동화가 되면 그게 자칫 잘못하면 성희롱, 성범죄가 되고 뭐 자위 중독, 음란물 중독, 우리가 보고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충청북도에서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1,537명을 조사해봤는데요. 음란물을 3시간씩 보는 친구들은 47% 가까이가 성추행을 시도했습니다. 성추행범이 됐어요.
어.
근데 뭐 스마트폰이 없거나 여러 가지 여건으로 거의 보지 않는 친구들은 그 비율이 거의 없었어요. 굉장히 낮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을 따라하게 되잖아요. 꼭 성적인 거 아니라 할지라도. 근데 성적인 부분은 특히나 그런 부분이 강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인내심이 필요해요. 지금은 너무 어릴 적부터 팩트다! 그러면서 성적인 지식을 막 집어넣어주기에 환장이 났어. 내가 봤을 때.
음.
예, 막 이것도 팩트. 아니 그러면은 이게 성관계인 팩트라서 다 보여주는 거고 뭐 상대방 혓바닥이 버섯 느낌이 드는 게 팩트라서 알려주는 거면 초등학교 1학년부터 착실하게 아예 성관계 장면을 보여주지 그래. 이 말이 나오는 거예요, 학부모들이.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놀랍게도요, 염 원장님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이런 이제 책을 제일 처음 썼던 덴마크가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요.
그렇죠. 음, 음,
지금 어떤 성교육을 하고 있냐면요. 뉴스로 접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성교육 시간에 이 그 바바리맨처럼 코트를 걸치신 분들, 코트만 걸치신 분들이 쭉 서가지고요. 옷을 벗어요. 애들 앞에서 일제히.
음.
이게 인간의 신체다라면서 성교육을 한다는 거예요.
이제는 책을 뛰어넘어서 현장에서 현실로 보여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 외설적인 성교육을 하는 나라가 돼버렸어요.
음,
왜냐면 이걸로는 이제 성이 안 차죠.
음,
이미 얼적이 다 뗐는데.
음, 음,
근데 그 몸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성교육 강사가 아니라 그 지역에 자기 몸을 보여주는 것을 자원한 사람들이라고 돼 있어요.
음, 음. 약간 쉽게 말하면 변태 성격자 아니겠어요? 노출증 환자, 노출증 환자.
바바리맨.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댓글을 바바리맨 아니냐 이러는 거예요.
음, 맞겠죠, 그러겠죠.
바바리한테 좀 미안하지만 바바리맨한테 미안하지 않아요.
음, 음,
이런 이제 일까지 벌어진 덴마크. 그러니까 덴마크는 소위 말해서 동거법.
음.
결혼하지 않고도 무작위적으로 성관계하면서 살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이라고 어떤 분들은 부르는데요. 그런 법을 가장 먼저 통과시킨 나라가 또 덴마크가 돼버렸습니다.
야, 주여, 이거 혹시 책 그린 사람 바바리맨 아니야, 혹시 바바리맨? 자, 주여.
이분 심리학자세거든요.
근데 심리학자인데 바바리맨 아니야, 정체는?
근데 이분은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laughs> 자,
팩트인데 어쩌고저쩌고 착착착착 가르쳐야 된다.
음,
그래서 사실 우리가 팩트를 언급하는 것은 팩트를 언급했기 때문에 성희롱이 성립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 현장에서 제가 이제 성고충 심의위원으로도 활동 중인데요.
음,
예를 들어 팩트를 얘기했어요. 누구가 예를 들어 김 부장이 김 대리에게, 여자 직원에게 김 대리는 눈이 두 개야 이렇게 말하는 거랑 김 대리의 요도, 질, 항문 순서로 생식기는 구성돼 있고 양쪽에 음순이, 솜순이 있어 라고 팩트를 말하잖아요.
성추행이죠.
성희롱이 돼버리죠.
성희롱이죠. 예.
예, 김 대리는 눈이 두 개고 코가 가운데 있어. 이거랑 정말 다른 얘기가 돼요. 왜죠? 성적인 지식의 전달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적 지식은 누가 어떤 의도로 어떤 상황에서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정말로 달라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자체가 희롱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예, 이거는 성교육을 할 때도 잘 예민도를 가지고 교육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팩트 넘치게 어릴 때부터 다 교육하겠다. 그것도 집단적으로 아주 추천 도서로 넣어가면서. 그러니까 학부모들이 열받아 난리를 치고 있는 거죠.
야, 여성가족부가 진짜 제가 볼 땐 정신세계가, 야, 제가 볼 땐 정상적으로 보이지가 않아서 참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 나머지 책은 다음 주에 한번 또 볼까요? 저기 또 몇 권 가지고 오셨네요. 그렇죠?
<laughs> 너무 많아서 200권을 다 들고 올 수가 없어가지고요.
예. 하여튼 우리 예.
다 샀거든요, 실은. <laughs>
야, 주여. 진짜 야, 이런 것까지 와, 진짜 정말 큰일 났습니다.
다 있어요. <laughs> 예.
큰일 났습니다. 그러니까 여가부 폐지하는 게 맞아요. 그렇죠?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 다음 주에도 우리 김지연 교수님 모시고 나머지 책들을 이야기 또 기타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그래도 고생 많으셨네요. 책 들고 오느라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린 원래 아름다움에 끌리지, yes. 서로 다른 매력에 끌리게 돼 있어. 특이하게 보이려 안 해도 이미 특별한 걸. 너가 돌아오길 우린 간절히 기도해. 입을 막고 귀를 막고 눈을 가려도 진실을 가릴 순 없을 거야. Tell me the truth.